선생님이 일단은 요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긴 할 텐데, 요것도 설명을 하면 뭐 내용이 뭐 이해가 가면 좋겠지만 그걸 떠나서 아까 선생님이 그려준 삼각형에서도 한번 그림을 그렸었단 말이야. 걔랑 원리가 좀 비슷해요. 이게 뭐냐면은 봐봐요. 일단 얘를 요렇게 삼각형을 그리고 놓으면 이것도 삼각형이죠. 위에도. 그죠? 그리고 요 아래도 삼각형이죠. 그죠? 그럼 잘 봐. 얘가 A고 얘가 B라고 치면은 지금 여기가 또식이야. 그러면 A랑 B랑 또식이 백팔십이죠. 그 다음에 C랑 D랑 여기가 막꼭지각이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또식이란 말이야. 그래서 C랑 D랑 또식이 더해도 백팔십이야. 그럼 둘이 어때야 돼? 같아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결론은 이 또식이가 사라져요. 그러니까 선생님이 여기서 설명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 위에 있는 요 두 개의 각의 크기랑 요 아래에 있는 두 개의 각의 크기가 똑같은 건 아니야. 각의 크기가 똑같진 않지만 적어도 위에 거 두 개 더한 거랑 아래 거 두 개 더한 거랑 똑같다는 거지. 맞아요? 그러면 남은 각들을 다 더하게 되면 얘는 사각형이잖아. 그럼 사각형의 총합이 되는 거야. 이해가? 이해가? 자, 그러면 여기서 이 문제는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인데 요건 얼마가 돼야 될까요? 저거 다 더한 게 저 사각형의 내각의 총합이랑 똑같다고. 사각형이죠? 그래서 백팔십 곱하기 사 빼기 이가 돼야 되는 거야. 답이 삼백육십이라는 거지. 자, 요 말 이해 갈까요? 자, 그러면 한번 봐봐. A, B, C, 여기가 D, 여기가 E, 여기가 F, 여기가 G, 여기가 H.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E 더하기 F, G 더하기 H까지 다 더하면 얼마가 될까요? 이건 얼마일까요? 내가 설명이 어려웠나?
어.
재화가 얼마일까? 거기 책에 보면 안 나와. 책에 본다고 나오는 게 아니야. 여기 설명해 줬잖아.
어, 그,
힌트? 얘네들을 이으면 육각형이네요.
아,
아, 아.
그럼 얼마가 돼야 돼요?
잠시만요.
곱하기를 나타내도 돼요. 백팔십 곱하기 얼마?
뭔지 알았어. 칠백이십?
백팔십 곱하기 육이면 아닌데?
아, 잠시, 잠시만요.
응?
아, 백팔십 곱하기 삼인데? 아닌데? 사인데? 아, 칠백이십 맞네요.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 돼야죠.
뭐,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여기서 이거 도형, 그러니까 너네가 뭘 봐야 되는 거예요, 얘들아? 봐봐. 여기서 아까는 요거였어. 약간 삼각형이 이렇게 있었고 얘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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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 거였잖아. 그쵸? 맞아요? 그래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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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요 자리였단 말이야, 아까. 그죠? 그러면 나머지를 이으면 이건 어차피 삼각형이니까 요거 네, 요거 다섯 개 다 더하면 백팔십, 삼각형 내각의 총합이 돼야 되는 거고, 얘는 사각형이니까 사각형 내각의 총합인 삼백육십이 되는 거고, 얘는 육각형이니까 육각형 내각의 총합인 백팔십 곱하기 육 마이너스 이에서 백팔십 곱하기 사가 돼서 칠백이십이 돼야 돼요. 할 수 있겠나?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이게 원리야, 얘들아. 이게 공식이야. 됐나? 됐나? 이거 평행 안 해도 돼요. 자, 생긴 건 어렵게 생겼지만 원리를 알고 나면 쉬워요. 무슨 말 이해했어? 풀 수 있겠어? 이해를 한 건가? 어?